사실상 내년 수도권 입주 물량은 반토막입니다.
이거는 팩트잖아요.
네, 올해 대비 반토막이고요. 여기에는 뭐 여러 임대 물량까지 총 합한 건데 수도권이 내년 입주 물량이 11만 호 정도 됩니다.
와,
어떻게 보세요?
전월세는 답이 없을 것 같은데?
네.
이게 왜냐면 임대시장은 실수요자 시장이잖아요. 아니, 뭔 상관 있어?
100%입니다.
금리가 폭등하지 않는 한 영향이 없어요. 그러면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 절대적으로 공급 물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매물이 나와줘야 되는데 매물이 나오냐고.
매물이 또 잠겼습니다.
매물이 잠겼어요. 2+2에 또 여러 가지 전세 대출에 정부가 또 규제 많이 하잖아요. 소유권 이전 조건부 대출도 막았지, 또 보증 한도도 건드리지, 수많은 악재들이 있기 때문에 전세는 진짜 나는 진짜 걱정이에요. 왜? 집값이 올라가면 안 사도 되잖아요. 선택이 문제잖아. 매매는 선택이에요. 아니, 나 안 살래. 기다려볼래. 임대 가격 전세나 월세가 올라가면 선택지가 뭐가 있어. 이제 내년에 이제 그런 물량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정부는 이제 그런 생각이잖아요.
그렇게
전세 대출을 규제할래. 대출을 안 해버리면 니들이 올라갈 수 있겠어? 라는 굉장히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난 불안해 죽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죠. 전세 대출을 규제했으니까 전세값이 빠질 거라고 예측한 거죠. 단순하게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전문가들도, 일부 전문가들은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 집값이 떨어지고, 야, 그러면 궁극적으로 서민들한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자, 지금 강남을 봐요. <laughs> 강남의 전세가율이 30% 초반대예요. 보통 50% 하다가.
네.
그런데도 신고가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낮다고 집값이 떨어진다는 건 환상이라는 거지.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가 있고 입주 물량이 부족한데 단순히 전세 대출 규제한다고 빠진다?
이게 그러니까 시장이 증명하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 5년 정도 지나면 전세 시장은 프리미엄 시장으로 변경될 것 같아요.
프리미엄 시장.
그러니까 월세가 주종을 잃어버리면,
특히 전세나 월세 구하시는 분들은 지금 빨리 움직여야 돼요. 이건 불안을 조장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불리합니다. 기다렸다가 내년에 해야지. 차라리 2025년에 할 걸 후회할걸요?
그래서 맞아요.